할렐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또 읽을 때에 성령의 음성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더 큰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또 결단과 행함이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예, 맨 마지막 절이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이렇게 끝나는데 오늘 말씀 제목이 이스라엘이 들었더라입니다. 어, 야곱의 열두 아들 우리가 잘 아는데 어, 마지막 아들이 베냐민이지 않습니까? 열한 번째가 요셉이고 그 요셉과 베냐민의 어머니가 야곱이 사랑했던 그 라헬입니다. 함께 읽은 본문은 라헬이 베냐민을 낳는 중에 이렇게 산고로 죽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단락은 그 야곱의 첫째 아들 장자 르우벤이 그 야곱의 첩이죠, 그죠? 예, 첩인 그 빌하랑 이렇게 통간하는, 예, 그런 충격적인 그런 내용을 어, 담고 있는데, 어, 특히 이렇게 족장의 집에 이런 일이 있었고 참 성경에 이런 것이 기록되었다는 것 자체가 그것도 창세기에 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충격적이기도 하고 느낌이 그랬습니다. 어, 서글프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서글프다고 한 것은 왜 그런 느낌을 받았냐면은, 아, 예수를 믿어도 어, 별 볼 일 없구나 이런 생각이 하다 보니까는 서글픈 생각이 들었고, 무섭다는 생각은 어, 아주 가끔 그 사극 같은 거 보다 보면은 이렇게 어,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걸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래 실제로 인간 사이에 아, 있어 왔다는 게, 예, 오래 전부터, 예, 무섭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본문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라헬이 베냐민을 낳는 과정과 그녀가 죽는 그런 과정입니다. 십육 절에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에브랏은 베들레헴의 옛 이름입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보거든요. 어, 야곱 가족이 현재 그러니까 베들레헴 근처에서 라헬이 아마 살았나 봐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이렇게 아기를 낳으면서 산통이 심하게 왔습니다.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십칠 절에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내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또 득남한다는 것은 라헬이 첫 아들이 요셉이지 않습니까? 어, 저기 레아 같은 경우는 아들을 넷이나 낳았는데, 그래서 요셉을 낳고 나서 아들을 더 낳고 싶었는데 아들을 낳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십육 년 만에 베냐민을 낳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산파가 지금, 어, 지금 드디어 두 번째 아들을 낳게 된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clears throat> 여기서 혼이 떠나려 할 때 이 표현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떠나다는 원문은 사라져 없어지다, 떠나버리다 이게 아니라 이곳에서 저곳으로 장소를 옮기는 경우에 사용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 사람의 영혼이 떠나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곳에서 저곳으로 옮겨진다. 예. 어, 육체를 떠나 다른 곳으로 옮겨진다는 것입니다. 그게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한편 이 라헬은 죽기 전에 아들의 이름을 이제 베노니라고 부르는데, 이 베노니가 무슨 뜻이냐면 나의 불안, 불행의 자식, 나의 슬픔의 자식, 이런 뜻입니다. 그 자기가 그렇게 둘째 아들을 어, 기다려서 이제 아들을 낳아서 너무너무 기쁜데 자기가 아들을 낳자마자 죽게 되었으니까 너무 속상하지 않습니까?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자기 아들 이름을 베노니, 나의 불행한 자식, 이렇게 짓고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야곱이 이제 이름을 바꾸지 않습니까? 베노니라가 아니고 베냐민으로 바꾸게 됩니다. 예, 당연하죠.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 이름이 불행한 자식이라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계속 살게 내버려 두겠습니까?
이 베냐민은 오른손의 자식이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어, 고대 근동 사람들은 오른쪽이 왼쪽보다 더 능력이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 야곱이 능력의 의미를 가진 베냐민, 오른손의 자식이라는 이런 이름을 지어준 것은 이제 막내 아들이 엄마 없이 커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강한 능력을 가지고 강하게 세상을 잘 이겨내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베냐민이라고 바꾼 것입니다. 여기에는 본인이 이제 특별히 라헬을 아마 사랑했기 때문에 그랬을 수 있고 다른 자식보다 좀 각별한 거죠. 혹자는 야곱이 평생 이제 라헬을 레아보다 사랑하고 아들도 특별한 이렇게 애정을 가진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어, 그런 학자들도 종종 있습니다. 어, 그, 하지만 그 한 여자를 늙어 죽을 때까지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 사랑한다는 것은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어, 참 그 아름다운 일 중에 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요즘에 보면은 뭐 황혼이혼이라는 게 우리가 많이 듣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부부들이 이제 나중에 나이 들어가지고도 참 서로 많이 다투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는데 죽을 때까지 라헬을 그렇게 사랑했다는 게 또 그런 면에 있어서는 참 괜찮은 일인 것 같습니다. 십구 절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그러니까 베들레헴 마을에 장사되었는데 특이한 것은 이게 길가에 이렇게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이십 절 야곱이 라헬의 묘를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그러니까 라헬의 죽음을 애도하는 마음에서 이제 비를 세웠는데 다른 아내와 첩은 야곱이 비를 전혀 세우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레아와 빌하와 실바 죽을 때까지 특별한 기록이 성경에 남기지를 않았는데, 라헬은 장사된 위치까지 성경에 기록하고 또 비까지 세우는 것을 보면 야곱이 참 이 라헬이 죽을 때 얼마나 이렇게 슬퍼했는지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또 그만큼 사랑했다는 것이죠. 음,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여기서 지금까지란 모세가 모세 오경을 기록하던 때를 말합니다. 그 모세는 어, 그러니까 이때가 언제냐면 라헬이 죽은 지 한 사백 년이 지난 때거든요. 그 그때까지 라헬의 묘가 그대로 있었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사무엘상 십 장 이 절에 보면은 사무엘 시대까지 이 라헬의 묘가 그때까지도 보존되었습니다. 거의 뭐 천 년 가까이 묘가 그 자리에 있었는데, 예, 대단한 거죠.
어, 여기까지가 라헬이 베냐민을 낳고 죽은 이야기고, 이십이 절이 르우벤이 빌하와 동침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딱 한 줄밖에 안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르우벤은 야곱의 아들 중에 장자이지 않습니까? 이 근친상간의 죄를 범했는데 모세의 율법에서는 이 근친상간은 어, 가장 사악한 죄로 규정합니다. 레위기에 보면은. 그러니까 이 사건 때문에 나중에 이제 르우벤은 장자권을 박탈당하는 거는 뭐 당연한 것이고, 아버지로부터 책망도 받지만 저주까지 받아버립니다. 어, 이방인도 아닌 언약 백성인 르우벤이 참 어떻게 이런 악한 죄를 범할 수 있을까 싶은데, 음, 이런 것을 보면은 우리에게도 그대로 해당된다고 봐야 되는 거죠. 아무리 우리가 뭐 어려서부터 또는 나중에라도 믿음 생활 잘 해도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은 얼마든지 정말 이런 끔찍한 죄를 우리가 범할 수 있는, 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깨닫게 되는 건 뭐냐면은 이 남녀 간의 정욕이 또 얼마나 무서운지 보게 되지 않습니까? 어, 죄의 결과도 비참하고, 그 성경이 이런 부분들을 우리에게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날에도 수많은 그 성범죄 때문에 예, 가족들이 충격을 받게 되기도 하고 가정이 파괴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평생 이런 업적을 그냥 하루아침에 다 잃기도 하고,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숱하게 보게 되는데, 어, 이런 거 볼 때마다 저는 이제 가끔 드는 생각은, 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이렇게 창조하시고 이렇게 다루기 힘든 욕구를 어, 주셔서 이렇게 많은 죄를 짓게 하실까, 이제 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르우벤과 빌하의 간통 사건을 다른 측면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측면이라는 건 뭐냐면은, 어, 르우벤이 큰 잘못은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야곱이 아내를 여럿을 두지 않았다면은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다라고 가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음, 고대 사회에서 우리가 이제 일부 다처제가 허용되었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어, 하나님이 허용한 건 아니죠. 예, 인간들의 욕심 때문에 예, 그렇게 된 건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악용하는 이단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부 다처제를 허용했다 이러는데, 하나님은 일부 다처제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한 남자는 한 여자만 취하는 것이 성경의 원리이고 하나님의 뜻이죠.
한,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취한다 그러면은 어, 요즘에는 이런 것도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여자가 수동적인 입장이지 않습니까? 예, 남자가 여자를 취하는 게 아니라 한 남자 한 여자가 성경적 원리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여러 아내를 둔 것은 순전히 야곱의 예, 욕심입니다. 죄입니다. 야곱이 한 여자와 결혼을만 했다면은 이런 일은 없었겠죠. 자기 아들에게. 예, 죄라는 게 이렇습니다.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연결, 연결되는 무서운 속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경고가 있습니다. 딱 한 줄 기록하는데 마지막에 아주 무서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함에 이스라엘의 일을 들었더라. 야곱에게 들켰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끝을 맺는 이유가 짐작되지 않습니까? 세상에 음, 비밀이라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르우벤하고 빌하가 서로 간통할 때 얼마나 조심을 했겠습니까? 이 당시에는 아버지 권세로는 어, 둘 다 죽일 수도 있습니다. 르우벤하고 빌하가 몰랐을 리가 없죠. 그렇다면 그만큼 조심하고 이렇게 은밀하게 했을 텐데, 그런데도 어, 일단 죄를 지었다는 것 자체가 뭐냐 하면은 앞에 얘기한 대로 남녀 간의 정욕이 그만큼 무섭다는 것입니다. 예, 죽을 수도 있는데, 예, 또 하나는 아무리 조심하고 조심해도 죄라는 것은 결국은 드러난다는 것이 오늘 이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입니다. 여기까지 본문을 살펴보았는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 야곱 시리즈를 작년 칠월부터 했더라고요. 거의 지금 육 개월 정도를 했는데 아직도 이제 좀 남기는 남았습니다. 근데 새해에 왜 이런 본문이 걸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조금 새해에 어울리는 본문이 되었으면 했는데, 음, 잠깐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순차적으로 그대로 하는 게 옳겠다 싶었어요. 우리가 오늘 다룬 본문이 라헬이 마지막 아들 그 베냐민을 낳다가 죽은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 야곱이 이제 라헬을 많이 사랑해서 뭐 라헬이 죽은 후에 뭐 비를 세웠다, 무덤을 만들어줬다 이런 얘기했고, 또 하나가 그 아들 장자 르우벤이 예, 어, 빌하와의 그런 어, 하체를 범한 그런 사건을 다루었습니다. 예, 오늘 말씀 제목이 이스라엘이 들었더라. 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예, 감찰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작년보다 아, 올해는 더 좋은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어, 한 해 동안 함께 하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새해에는, 어, 좀 덜 죄짓고 또 만나는 사람 더 많이 사랑하고 양보하고 배려하고 도와주는, 또 감사가 넘치는, 어, 또 올해 목표가 있다면은 그 목표 이렇게 열매 맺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 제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오늘 주신 말씀, 음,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신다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마음으로 짓는 죄, 뭐 은밀한 죄, 예, 끊지 못하는 죄 이렇게 돌아보는, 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일 년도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올해보다 좀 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더 많이 사랑하고 또 양보하고 또 도와주고, 어, 또 세상에 그들에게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어, 자신을 내어주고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작은 섬김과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어, 저마다, 어, 목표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목표를 위해서 더 열심히 간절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환경들을 동원하여서 최선을 다하는 삶으로 마지막에 열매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도 함께 기뻐하는 축복의 시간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며 언제나 우리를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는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일 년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이천이십이 년도를 맞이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어, 올 한 해는, 어, 작년보다, 어, 더 감사한 일, 기쁜 일 많게 하시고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는 그런 소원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나보다는 타인을, 또 가족들을, 교회를, 이웃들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작은, 어, 배려와 양보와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